특히 오랜만에 만난 친구랑 술 한잔 하면서 꼭 주식 얘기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꼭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야, 주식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그냥 마음 편하게 S&P 오백 사면 돼. 이게 정답이거든. 이렇게 말이죠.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요즘 어디를 가나 똑같은 소리만 들리지 않으세요? 유튜브를 켜도 서점에 가도 심지어 이렇게 친구까지 입을 맞춘 듯 똑같은 투자처를 추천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셨나요? 정말 왜 세상 모든 사람이 입을 맞춘 듯이 똑같은 투자처를 추천하고 있을까요? 이게 정말 우리 모두를 부자로 만들어주려는 따뜻한 조언일까요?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거대한 흐름에 휩쓸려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저는 이 상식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아주 불편하고도 정교한 진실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S&P 오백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왜 우리는 이 단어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는지 그 본질적인 이유를 역사와 심리, 그리고 이 시장을 움직이는 거대한 구조의 관점에서 아주 매운맛으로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투자의 상식이 완전히 뒤집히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우선 우리가 가장 먼저 짚어봐야 할 건 도대체 언제부터 이 S&P 오백이 전 인류의 구원자처럼 추앙받게 되었느냐는 점입니다. 사실 인덱스 펀드라는 개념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월스트리트에 잘 나가는 전문가들은 코방귀를 뀌었습니다. 시장 평균만 따라가는 게 무슨 투자냐며 보글의 어리석음이라고 비웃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이 완전히 반전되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의 데이터를 보니 내로라 하는 펀드 매니저들 태반이 이 지수 하나를 못 이긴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난 겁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복잡하게 분석하고 머리 싸매봐야 결국 미국이라는 거대한 경제 시스템에 성장에 올라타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는 걸요. 그러면서 S&P 오백은 단순한 지수를 넘어 하나의 신앙이 되었습니다. 장기 우상향이라는 마법 같은 그래프는 사람들에게 잃지 않는 투자라는 환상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과거의 수익률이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투자의 제일 원칙을 S&P 오백 앞에서만큼은 다들 잊어버린 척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한번 건드려 볼까요? 왜 우리는 누군가 S&P 오백을 사라고 하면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감을 느낄까요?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복잡한 걸 싫어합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이 시대에 어떤 주식이 오를지 공부하는 건 엄청난 에너지가 드는 일이죠. 이때 누구나 다 하는 선택, 이미 검증된 것처럼 보이는 선택지는 우리 뇌에 아주 달콤한 휴식을 줍니다. 이걸 행동경제학에서는 군중심리라고 부르죠. 남들이 다 하니까 나만 안 하면 뒤처질 것 같은 공포, 즉 포모, 포모가 우리를 지배하는 겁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수익 인증글이 올라오고 성공담이 퍼질수록 우리는 더더욱 이 거대한 흐름이 옳다고 믿게 됩니다. 사실 이건 투자라기보다는 심리적인 방어 기제에 가깝습니다. 내가 선택해서 틀리면 내 탓이지만 모두가 선택한 길에서 틀리면 그건 시장 탓으로 돌릴 수 있거든요. 이런 심리적 메커니즘이 작동하면서 우리는 스스로 사고하기를 멈추고 시스템이 던져주는 정답지에 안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단순히 우리 개인의 심리 문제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현상의 배후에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구조적인 손길이 있습니다. 금융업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고객들에게 복잡한 개별 종목을 추천했다가 주가가 폭락하면 그 원망을 누가 다 감당하겠습니까? 하지만 S&P500 같은 지수 상품을 팔면 명분이 아주 확실해집니다. 예, 시장 전체가 빠진 걸 어떡합니까? 라는 아주 훌륭한 핑계거리가 생기죠. 게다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은 막대한 자금을 바탕으로 지수 추종 상품인 이티에프를 홍보하는 데 엄청난 돈을 쏟아붓습니다. 미디어는 또 어떻습니까? 대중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논란이 적은 주제를 다뤄야 조회수가 나오니 당연히 S&P500 찬양론자들을 메인 화면에 세우게 됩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S&P500 사라는 말은 본전은 찾을 수 있는 안전한 조언이거든요. 예, 틀려도 욕먹을 일이 없으니 너도 나도 이 안전한 담론에 올라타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금융권, 미디어, 전문가라는 삼각편대가 우리에게 매일같이 S&P500이라는 복음을 전파하며 거대한 가스라이팅장을 형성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아주 잔인한 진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S&P500에 투자할 때 내는 수수료 아주 적어 보이죠? 하지만 그 적은 수수료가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의 자산과 합쳐지면 자산운용사 입장에서는 앉아서 돈을 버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똑똑하게 종목을 골라 시장을 이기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수에 돈을 묻어두고 매달 따박따박 관리비를 내주기를 원할 뿐입니다. 이게 바로 금융자본주의가 설계한 가장 우아하고도 무서운 통제 방식입니다. 그들은 안전이라는 당근을 던져주고 우리의 주체적인 투자 안목을 거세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진짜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그래서 S&P 깨끗 투자가 무조건 정답일까요? 지금처럼 모든 자금이 예, 지수로만 쏠리는 현상이 정말 건강한 걸까요? 지수 투자의 맹점은 바로 과밀화에 있습니다. 현재 S&P 오백의 상위 몇 개 기업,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빅테크 기업들이 지수 전체를 끌고 가고 있는 기형적인 구조를 보세요. 이건 지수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사실상 몇 개의 거대 공룡 기업에 내 모든 자산을 올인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만약 이 기업들이 흔들리면 지수 전체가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인데도 사람들은 지수라는 이름이 주는 분산 투자의 환상에 빠져 이 위험을 무시합니다. 자, 또한 모두가 지수만 사기 시작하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발견하고 자본을 배분하는 시장 본연의 기능이 마비됩니다. 거품이 껴도 지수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돈이 계속 몰리고 반대로 유망한 중소기업은 소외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과연 우리가 말하는 합리적인 자본주의의 모습일까요? 생각해보세요. 만약 내일 당장 지수에 포함된 상위 일곱 개 기업 중 하나의 치명적인 결함이 발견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덱스 펀드는 기계적으로 그 주식을 사야 합니다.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지수 비중을 맞추기 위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그 부실한 주식을 사는 데 쓰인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여러분이 생각한 스마트한 투자입니까? 우리는 지수라는 거대한 파도에 몸을 맡겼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파도가 절벽을 향해 가고 있을 때 누구도 브레이크를 밟을 수 없는 구조 속에 갇혀 있는 겁니다. 시장의 효율성이라는 미명 아래 우리는 어쩌면 비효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결국 우리가 느끼는 이 가스라이팅의 실체는 특정 세력의 악의적인 음모라기보다는 시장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구조와 인간의 편안함을 바라는 심리가 맞물려 만들어낸 거대한 내러티브입니다. 우리는 S&P 오백이라는 안전한 배에 올라탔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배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남들이 타니까 일단 타고 본 걸지도 모릅니다. 투자의 본질은 무엇을 사느냐보다 왜 사느냐에 있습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역사가 증명했으니까라는 말 뒤에 숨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변하고 있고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미래의 실패 원인이 되는 경우는 수두룩합니다. S&P 오백이 나쁜 투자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것이 왜 지금처럼 압도적인 진리가 되었는지 그 이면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과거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니프티 피프티라고 불리던 오십 개의 우량주에만 투자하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시장을 지배했죠. 당시 사람들도 지금의 우리처럼 말했습니다. 네, 이 기업들은 절대 안 망해. 그냥 사놓고 잊어버려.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자, 그 거품이 꺼지는 순간 수많은 투자자가 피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네, 일본의 사례는 또 어떻습니까? 자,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니케이 지수가 전 세계를 집어삼킬 듯 우상향할 때 그 누구도 일본의 몰락을 점치지 않았습니다. 지수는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그 고점을 회복하는 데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S&P 오백이라고 이런 역사의 반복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미국이라는 국가의 패권이 영원할 것이라는 가정에 세워진 이 모래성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진짜 현명한 투자자는 모두가 yes라고 할 때 왜? 라고 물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좌에 담긴 그 주식들이 정말 여러분의 확신에 찬 선택인가요? 아니면 주변의 압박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내린 타협인가요? 투자는 결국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키워나가는 주체적인 행위여야 합니다. 시스템이 짜놓은 판 위에서 춤추는 인형이 되어서는 절대로 시장의 파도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맹목적인 추종은 결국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무너지게 되어 있거든요. 나만의 기준이 없으면 시장이 흔들릴 때 내 멘탈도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연습입니다. S&P 오백이 왜 오르는지, 현재 미국의 금리 상황은 어떤지, 지정학적 리스크가 지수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아주 조금이라도 스스로 찾아보고 판단해보세요. 남들이 떠먹여주는 정보는 맛은 좋을지 몰라도 여러분의 근육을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진짜 투자 체력은 내가 고민하고 의심하고 마침내 나만의 결론을 내릴 때 비로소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가스라이팅의 가장 무서운 점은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 최면에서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조금은 불편하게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이야말로 여러분이 진짜 투자자로 거듭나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객관적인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세요. S&P 오백이 가진 강점도 명확히 인지하되 그것이 가진 한계와 지금의 광풍이 만들어내는 왜곡된 현실까지도 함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만의 단단한 투자 철학을 세울 수 있을 테니까요. 결국 투자의 성공은 남의 목소리를 지우고 내 안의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시작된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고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완벽한 정답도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S&P 오백이라는 거대한 신화에서 잠시 빠져나와 냉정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복잡한 경제 현상 뒤에는 늘 우리가 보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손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손에 이끌려 다닐 것인지 아니면 그 흐름을 파악하고 주도적으로 파도를 탈 것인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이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도록 남들이 차마 말하지 못하는 맵고 짜한 이야기들을 가감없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자꾸 S&P 오백을 권한다면 뭐 한 번쯤 되물어보세요. 왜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만약 미국이 예전 같지 않다면 그 다음 플랜은 무엇인지 말이죠. 아마 열 명 중 아홉 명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할 겁니다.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의 증거입니다. 근거 없는 믿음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은 최소한 그 아홉 명과는 다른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지수를 사는 행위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왜 사는지 모르는 그 무지함이 가장 위험한 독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S&P 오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전히 가장 안전한 피난처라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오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조금은 경계심이 생기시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오직 성찰하는 투자자만이 살아남을 뿐이죠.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 볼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기 투자의 함정 말입니다. 삼십 년 뒤에 웃으려면 지금의 고통을 참아야 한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시장의 주도권이 어떻게 변할지, 미국이라는 국가의 위상이 지금과 같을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S&P 오백이 지난 백 년 동안 좋았다고 해서 앞으로의 백 년도 좋을 것이라는 믿음은 어쩌면 가장 위험한 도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 공부를 멈추지 말아야 하고 내가 가진 확신조차 의심해 봐야 합니다. 네, 그것이 가스라이팅의 판치는 이 비정한 자본주의 시장에서 내 소중한 돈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여러분은 이제 단순한 추종자가 아닌 비판적 사고를 가진 전략가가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단순히 남을 따라가는 투자는 마음은 편할지 모르지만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누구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는 그 무거운 현실을 직시할 때 비로소 여러분은 진짜 어른의 투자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S&P 오백이라는 안락한 감옥에서 나와 거친 시장의 파도를 직접 마주할 용기를 가지세요. 그 과정이 비록 힘들고 외로울지라도 끝내 살아남아 승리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만의 눈을 가진 사람일 테니까요. 더불어 한 가지 덧붙이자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통장의 숫자를 늘리는 것이 목적이라면 S&P 오백이라는 기계적인 선택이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내 돈이 어디에 쓰이고 어떻게 굴러가는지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을 때 찾아옵니다. 남들이 하라는 대로 해서 번 돈은 언제든 남들이 하지 말라고 할 때 잃을 수 있는 법입니다. 주체적인 안목을 키우는 것은 단순히 더 높은 수익률을 내기 위함이 아니라 내 삶의 주도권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고민해 주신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그 주도권을 쥘 자격이 있습니다. 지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의심하고 질문하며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어, 주변에 친구, 지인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뜨겁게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시스템의 가스라이팅에 휘둘리지 않고 단단하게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체적인 판단만이 여러분을 진정한 경제적 자유로 안내할 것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돈의 냄새를 제대로 맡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